Hi everyone. 안녕하세요. 킨더타임즈의 전나리 선생입니다. 자, 오늘의 animal은요. 자, 시베리안 허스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죠. 영어로는 여러분 이거 어떻게 읽을까요? Siberian Huskies가 되겠습니다. 자, 어떤 동물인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The Siberian Husky is a medium-sized dog. It is friendly and energetic. Siberian Huskies have white and gray fur. Huskies look similar to wolves. They are good at pulling sleds. Their thick fur and almond-shaped eyes help them to live in cold areas. 그렇죠. 이름부터가 시베리아 허스키이기 때문에 추운 지방에 사는 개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. Line by line 살펴보겠습니다. 네, 조금 무섭기도 하고 아까 wolf하고 닮았다고 했는데요. The Siberian Husky is a medium-sized dog 이라고 했습니다. 우리는 이제 시베리아라고 하는 영어로는 S-I-B-E-R-I-A를 S-I-I를 I라고 읽어야 돼. 그래서 Siberia라고 할 수 있겠고 시베리아의 허스키이기 때문에 Siberian Husky라고 쓸 수가 있어요. 자, 중간 정도 사이즈의 강아지라는 거예요. 굉장히 작은 small, mini 사이즈가 있고 medium 사이즈가 있고 굉장히 큰 대형견이 있죠. 근데 Siberian Husky는 medium sized dog이라고 합니다. It's friendly and energetic. 자, 이 Siberian Husky의 특징은, 성격적인 특징은 friendly, 되게 좀 무서워 보이기도 하잖아요. 어떤 면에서는. 그런데 굉장히 친근하고 energetic, 에너지가 넘치는 개라고 하네요. Siberian Huskies have white and gray fur. 자, 이들의 털 색깔은 어떨까요? 주로 흰색과 회색 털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약간 brownish한 것도 아까 보였던 것 같긴 한데요. Huskies look similar to wolves. 자, 그런데 우리 아까 사진에서도 봤지만 Siberian Huskies는 생김새가 약간 늑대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자, 우리가 같은 것은 아니고 유사한, 비슷한이라고 할 때요. Similar 이렇게 쓸 수가 있고, 자, 누구와 비슷한 외모를 갖고 있어요? 늑대입니다. 우리가 늑대는 wolf인데요. 그 wolf의 복수 형태가 바로 이렇게 wolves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wolves와 유사하게 생겼습니다 라는 거죠.
They are good at pulling sleds. 자, 썰매를 끄는 것을 잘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. 썰매는 sled라고 할 수가 있고 썰매를 끌다니까 pull to pull sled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요. 자, 썰매 끄는 것에 소질이 있다, 잘한다 라고 해서 good at 쓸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good at 한 다음에는요, 동사를 쓸 때는 꼭 ing를 붙여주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. So, they're good at pulling sleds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? Their thick fur and almond-shaped eyes help them to live in cold areas. 자, 그들의 그 두툼한 두꺼운 털과 thick fur 그리고 아몬드 형태의 눈은이라고 했습니다. So almond-shaped라고 했는데 아몬드 이렇게 형태의 눈, 여기 이제 그림에도 이렇게 나와 있죠. 눈이 이렇게 동그란 게 아니고 약간 아몬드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그러한 형태도 사실은 이 Siberian Huskies가 추운 지방에서 살 수 있는데 도움이 되는 신체적인 특징이라고 하네요. 다 이유가 있는 것이죠. 자, 그러면 오늘의 Try it in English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짧은 거. 그들은 썰매를 잘 끌어요. 그 시베리아에서 추운 그 곳에서 눈이 많은 곳에서 썰매를 끄는 것에 특화된 그런 개입니다. 자, 그런데요. 뭘 잘한다라고 할 때 우리가 good 이용해서 be to be good at 쓸 수가 있고 썰매를 끈다라고 할 때 우리가 to pull sled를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합쳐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They are good at pulling. That's right. Pulling sleds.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Okay, this is all for today. I'll see you next time. Bye-bye.